안녕하세요. 다래골 순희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태풍 소식이 들려와요. 지금 가랑비가 약간씩 오는데 일하기는 아주 딱 좋습니다. 지금은 들깨밭 한가운데 있어요. 오늘은 들깨밭 고랑 사이에 풀 제거하러 왔어요. 낯들고. 어제는 깨 송아리가 이제 꼬투리가 보이기 시작해서 네, 열매 잘 맺히라고 웃거름 주고 깨 송아리를 한번 보여드릴까? 제 얼굴만 너무 보여드리니까 그러네. 응. 깨 송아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. 자, 보시면은 자, 들깨밭 제법 농장이 형성되어 가고 있죠? <laughs> 들깨밭. 네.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들깨 순이 많이 자랐어요. 지금 제 키만큼 자란 들깨들도 있고 제 허리춤만큼 자란 들깨들도 있는데 올 가을에는 들깨 타작할 때 조금 수월하지 않을 것 같아요. 너무 컸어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제 깨 송아리가 이렇게 보시면은 네, 보이시죠? 깨 송아리가 피어나기 시작했어요. 네. 자, 보시면은 네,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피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제는 오늘 이제 비 소식이 잡혀 있어서 웃거름 주고 또 고랑에 이제 웃거름 줬는데 또 이렇게 고랑에 풀들이 많이 자라고 있었어요. 기존에 풀들 제거를 했었었는데도 와, 시간이 지나면서 또 이렇게 풀들이 고랑에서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일일이 들어와서 낫질을 해주고 있어. 낫질. 조심스럽게 위험하지 않게 조심조심 하면서 해주고 있어요. 지금 얼추 이제 잡초 제거도 이제 얼추 끝났거든요. 이제 깨들도 잘 자랄 것 같아요. 이제 촉촉하게 비 오고 나면은 깨들이 이제 잘 자랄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360도로 지금 보고 계세요. 들깨밭을 보시면 지금 태풍 소식이 전해져 오는데 지금 들깨가 한참 자랐어요. 제 키만큼 자란 녀석들 바람에 쓰러지지 않을까 이제 염려스럽지. 염려스러워요. 가을 태풍이 좀 무서워요. 바람이. 이거 강바람도 있고 골에서 오는 바람도 있다 보니까, 네, 여기가 바람이 많이 지나가는 곳이다 보니까 피해가 발생하지 않을까 좀 염려스럽기는 해요. 아이고, 단도리를 좀 해야 되는데 단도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<laughs> 노지에서 자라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그냥 수월하게 지나가기를 바랄 뿐이죠. 수월하게 지나가기를 바랄 뿐이에요. 지금 깻잎도 이제는 이제 뭐라고 그래야 되지? 장아찌 담는 깻잎 수확도 이쯤이 마지막인 것 같아. 깻잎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뒷장 보시면은 이렇게 뒷장 이렇게 보시면 빨갛빨갛하게 네, 생겨났어요. 지금 이 녀석들이 생겨난 년에 깻잎을 채취해가지고 장아찌를 담그게 되면 깻잎이 써요. 써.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순지르기 할 때 깻잎을 좀 채취해가지고 미리 장아찌는 담가 놓고, 네, 여분으로 준비를 다 맞춰 놓고 이제 들깨 수확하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키우고 있답니다. 네, 머지않아서 이제 풍성한 가을 소식이 전해올 텐데 저희도 농부도 기대가 됩니다. 올해 들깨 저희 밭 기준으로 봐서는 <laughs> 들깨가 잘 됐는데, 들깨가 잘 됐는데 이제 깨 수확량이 어떨지는 쭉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푸른 들깨밭에서 향기 좀 맡아보시고, 네, 비가 이제 조금씩 더 보이기 시작했다. 네, 들깨밭 사이사이 지날 때마다 들깨 향기가 엄청 좋아요. 이제 빠져나가고 있어. 풀 수확을 다 이게 마쳤거든요. 끝냈거든요. 그래서 네. 지금 들깨밭 고랑 사이를 헤치면서 나가고 있어요. 네. 어이쿠. 야. 자, 안전하게 태풍 소식이 전해오면서도 피해가 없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작업을 마치고, 이거는 지금 있는 들깨를 좀 일찍 심었고, 네, 지금 후로 감자를 수확하고 나서 심은 들깨, 2차로 이제 들깨 심은 밭이에요. 감자 밭 마치고 나서 수확 2차로 심은 들깨밭. 지금 이 녀석들이 키가 딱 맞아요. 이 녀석들이 키가 수확할 시기 정도 되면, 네, 손아귀에 딱 들고 툴툴툴툴 털기 아주 딱 좋은 사이즈의 키로 지금 자라고 있거든요. 근데 앞전에 보셨던 먼저 심었던 들깨는 이렇게 무성해 가지고 제 키만큼 자라서 들깨 수확할 때 좀 후드려 패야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렇게. 네. 자, 들깨 향기 많이 맡으셨죠? 네, 가을 들깨 이야기는 가을에 들깨 수확할 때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